남부로 가려면 여기서 지하철로 가야 해. 아, 지하 살살요 카 푸드 씩씩씩. 이게 책임을 같이 생겼다.
<laughs> 이게 제일 먹고 싶었어? 맛있어요?
피자 맛이 달콤했어.
달콤해요?
엄마, 나 곤충 한 마리만 잡고 가자. 엄마, 나 안아주세요.
걸어가면서 구경해야 되는데?
싫어요. 나 안아주세요. 아, 싫어.
너 꽃게 보고 싶다며.
화이팅 이걸로 화이팅하고.
응. 화이팅! 어? 두 눈을 요렇게 감아야죠.
<laughs> Transport, transport, service below. Transport, transport, service below. 여기 풍선 다 여기 물어 있어.
어.
펜싱, 펜싱, 페다파스. 펜싱, 펜싱, 페데파스. 페데파스 오카토 가다 어디로 기질사기육 바다 모기로 기질사기육.
안녕하세요.
이거 봐요.
어허.
또
오.
어디 잡아 이 깊이에요?
네.
어서 나가이 그 말에 흘러라 아래 돌아 씩씩씩 마루마루 콜록콜록 나르워다시 마루마루 콜록콜록 나르워다시.
낮에 피자 먹었는데 또 먹고 싶었어? 맞아, 생강바가에 읽었지.
별로 우왕이 된 멍청이. 체육 선생님이 차를 탔다고요. 나.
응?
엄마 영상 보라고 했어.
엄마는 영상 보라는 소리 안 했는데요. 어? 너.
내 마음대로 그릴 거야.
어머, 수업 잘했다 선생님 주셨어?
이거 까주세요.
우와.
이거. 이 아파. 기생충이 내 배에 기생충 들어갔어요. 아우. 아유, 빨개. 선생님 오늘은 새로운 노래 네, 알려준대요. 밤 나오는 노래에도 나오는 영어.
노래 안 불러줄 거야? 듣고 싶은데?
아, 아니야?
어?
행복해요.
왜 시무룩했어요?
엄마, 나 안아주세요. 엄마 배에 들어올래요.
오.
짜!
어. <laughs>
장수풍뎅이 암컷.
아, 암컷이 제일 좋아요, 수컷보다?
네. 엄마, 이 기라파토 사자벌레도 또 여기 이빨이 제일 많고, 그다음에 코카서스도 이빨이 제일 많고, 얘도 이빨이 참 많아요.